여기 한국으로 수학여행 왔다가 첫 남자를 만났던 일본 여성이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조그만 원두커피 유통을 하고 있는 카나카즈유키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가을 비가 세차게 내리네요. 문득 그 옛날 만났던 한국인 친구를 생각하며 빗소리를 들으며 따뜻한 커피와 함께 옛 추억에 잠겨봅니다. 지금으로부터 35년 전이네요. 당시 89년 한국은 서울올림픽이 끝나고 세계가 집중 조명을 받던 시기였는데 저희 일본도 한국과 여러 가지 교류가 많던 시절이었습니다. 89년은 제가 고등학교 2학년이었는데 당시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가는 학교들이 제법 있었고 마침 저희 학교도 한국으로 5박 6일 수학여행 일정이 잡혔습니다. 지금은 한국하면 엄청난 K-팝과 드라마, 영화 등으로 모든 젊은이들이 가보고 싶어하는 나라지만 당시에는 일본의 문화가 더 알려지고 인기가 있던 시절이라서 한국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이웃 나라로 비행기를 타고 1시간 정도면 갈 수 있는 올림픽을 치렀던 나라 말고는 알려진 게 없었죠. 저희들은 일본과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부산으로 수학여행을 떠났습니다. 처음 한국을 방문했을 때 분명히 외국인데도 신기하게 일본 사람과 다를 바 없이 똑같은 모습이라 조금 놀랐는데요. 그 때문인지 저는 외국으로 여행을 왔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일본의 다른 도시에 구경하러 온 느낌이었죠. 저희 학교는 이틀 동안 해운대와 송도 그리고 초읍 어린이 대공원을 둘러봤고 오후 늦을 즈음에 문제의 장소 용두산 공원에서 사진 촬영을 하고 일정을 마무리하는 스케줄이었습니다. 용두산 공원은 부산에서 명소로 알려져 있었으며 공원탑은 부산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을 정도로 매우 높았습니다. 저와 친구들은 3시간 정도 자유시간이 주어졌을 때 용두산 공원을 이리저리 둘러보며 감상하고 있었는데요. 저희는 함께 있는 모습을 남기려 단체 사진을 찍으려고 하니 누군가 한 명은 사진을 찍어줘야 되는 상황이 되었죠. 난감한 상황이 되었고 카메라 셔터만 눌러주면 되는데 하고 생각하던 중에 멀리서 한국 학생들로 보이는 남학생들이 교복을 입고 장난치며 걸어오고 있었는데요. 저는 용기를 내어 그 학생들에게 가서 인사를 하고 도움을 청했습니다. 당연히 한국말을 모르기 때문에 할 줄 아는 말은 안녕하세요 말고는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손짓, 발짓, 몸짓으로 언어를 표현했습니다. 세 명의 친구와 함께 사진 찍어야 되는데 카메라로 저희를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라며 카메라를 들고 손짓을 했습니다. 남학생 중 한 명이 매우 눈치 빠르게 사진 찍는 시늉을 하면서 오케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희들을 사이좋게 보이도록 위치까지 잡아주며 웃어라는 시늉을 했고 김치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들은 무슨 말인지 몰라 어리둥절하게 쳐다봤고 그 학생은 다시 한번 웃으며 김치 하며 손으로 입술을 위로 당겨 올렸습니다. 순간 너무 웃겨서 저희들은 마구 웃었는데 그때 사진을 바로 찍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엄지를 들어올리며 오케바리라는 영어도 일본어도 아닌 말을 하면서 카메라를 돌려줬는데요. 저는 우습기도 하고 한편으론 고마워서 감사의 표시를 했습니다. 근처 공원 매점에서 산 식빵에 잼이 발라져 있는 빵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하나는 흰 크림이고 다른 하나는 검은색 크림이었는데 그걸 사서 반을 그 남학생에게 보답으로 줬습니다. 그 남학생은 매우 어이없는 표정으로 반쪽의 빵을 쳐다보더니 다시 특유의 웃음을 지으면서 아리가또 하며 한 번에 입속으로 빵을 집어넣고 또 오케바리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친구들은 다시 한번 폭소를 터뜨렸고 그걸 계기로 3시간 동안 그 남학생들과 이런저런 대화를 했습니다. 아니, 대화가 아니라 서로 손짓 몸짓으로 시간을 보냈죠. 나이는 저와 동갑이었고 부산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시험이 끝나고 친구들이랑 바람을 쐬러 나왔다고 했습니다. 저희들은 종이에 숫자, 영어, 낙서 등을 하면서 오케바리 연습장을 이런저런 낙서로 웃으며 소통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친구하자며 펜팔을 하기로 했는데요. 서로의 주소를 적어서 교환을 했는데 저의 파트너는 오케바리였습니다. 오케바리는 헤어질 무렵 꼭 편지를 하라며 종이에 글을 쓰는 흉내를 내며 연신 저에게 오케바리를 남발했고 저는 웃음을 참으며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오케바리는 저에게 악수를 하자며 손을 내밀었는데 잠시 망설이다 오케바리와 악수를 했습니다. 오케바리는 영어로 저의 눈을 가리키며 You eyes pretty 그리고는 My name 이준호 오케바리? 하며 자기 이름을 알려줬는데요. 저는 능청스러운 오케바리를 보고 웃으며 헤어지려고 하는데 오케바리 준호는 제 손을 잡아 새끼손가락을 자신의 새끼손가락을 걸고 다시 오케바리 아리가또 하며 헤어졌습니다. 그게 준호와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저는 일본으로 돌아와 곧바로 중간고사가 있어서 펜팔은 잠시 잊어버리고 있었죠. 그런데 3주 정도 지나자 집에 오니 편지가 온 겁니다. 외국에서 온 전혀 모르는 편지였는데 순간 오케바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편지를 보니 놀랍게도 일본어로 쓰여진 오케바리 편지였는데 어떻게 일본어로 편지를 썼을까 감탄을 했습니다. 준호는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한국어로 쓴 다음 학교 일본어 선생님에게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준호네 학교의 일본어 선생님은 여성이었고 만약 남자 선생님이었다면 준호는 절대로 부탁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운이 좋게도 인상이 좋으신 여자 선생님이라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작한 펜팔은 점점 더 깊은 우정으로 변했고 준호는 일본어를, 저는 한국어를 공부하며 다음에 만날 때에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나 청소년들이 보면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고 답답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시절에는 인터넷이 전혀 되지 않는 시절이라서 오로지 전화와 손편지가 전부였습니다.
저와 비슷한 시대를 경험하신 분들은 애틋함과 가슴 떨림, 아련한 추억과 즐거움, 이런 감정들을 충분히 잘 알고 이해하실 겁니다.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지구 반대편 사람과 매우 간단하게 SNS로 교류를 할 수 있지만 그 시절은 오로지 기다림의 연속이었으니까요. 매일 집으로 돌아오면 우편함에 편지가 왔는지 확인하는 게 먼저였죠. 아날로그 시대를 경험해보지 않은 젊은 신세대들은 분명 구리고 답답하겠지만 저희들은 편지를 기다리며 떨리고 아련한 추억이 어떤 느낌인지 잘 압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대학에 들어갔는데요. 준호는 여름 방학 때 같이 펜팔했던 친구들과 일본으로 여행을 왔고 저는 친구들과 공항에 직접 마중을 나갔습니다. 일본 여행을 오기 위해서 준호는 학기 초부터 아르바이트를 하며 차곡차곡 경비를 모았다고 합니다. 약 2년 만에 저희는 만나게 되었는데요. 도착하는 시간이 가까워지자 심장이 매우 뛰는 겁니다. 뭐지 이 느낌은? 아마 마음속 그리움과 설레임, 여러 감정들이 섞여서 나도 모르게 긴장을 했었던 것 같았습니다. 멀리서 준호와 친구들의 모습이 나타났을 때 입이 바싹 말랐고 준호는 저를 보자 한 걸음에 달려와서는 제법 익숙한 일본어로 잘 있었어 카나? 더 예뻐진 것 같아 하며 손을 내밀었는데요. 저는 준호와 악수를 하며 예뻐졌다는 말에 가슴이 뛰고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다시 만난 준호는 교복을 입었던 그때와 다르게 약간 살이 빠졌고 장난기가 가득했던 눈빛은 우수에 젖은 눈빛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일본어를 공부하지 않아서 대화가 힘들었지만 모든 대화의 통역은 저와 준호가 대신하며 젊은 우리들은 아름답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준호와 저는 이제 펜팔에서 친구로 점점 더 깊은 사이가 되었으며 어느덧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같이 만났던 친구들은 시간적 공간적 제약으로 연락이 뜸하면서 각자의 길로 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준호가 군대를 가고 전역을 할 때도 여자친구로 있었으며 서로 매우 사랑했습니다. 저는 학교를 졸업하고 곧바로 취업이 되었는데 운이 매우 좋아서인지 일본에서 알아주는 대기업에 들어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죠. 준호는 저와 같은 학년이었지만 군대라는 한국의 독특한 제도 때문에 대학을 3년이나 늦게 마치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은 올림픽이 끝나고 여러 가지 경제 성장이 되고 있는 시기여서 마침 저희 회사도 한국 진출을 했습니다. 당연히 회사에서는 한국어와 문화에 능통한 사람이 필요했는데 평소 제 한국어 실력을 알고 있었던 관계자분께서 적극적으로 저를 한국지사 파견으로 추천했습니다. 덕분에 저는 서울에서 2년간 있었는데 회사에서 불편함이 없도록 모든 부분을 신경 써주었으므로 아주 편하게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준호와 정말 많이 데이트를 했으며 준호는 학교를 졸업하고 곧바로 취업이 되지 않아 취업준비생이 되었는데요. 어쩔 때 준호는 빨리 취업이 되지 않아 초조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일본 대기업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준호에게는 많은 자극을 주었고 현재 학생도 직장인도 아닌 어중간한 자신의 위치가 싫었던 눈치였습니다.
제가 준호에게 괜찮아, 아직 젊고 넌 잘할 수 있어 라는 뻔한 위로는 자존심이 강한 준호에게는 아무 도움이 되지 않기에 항상 언행을 조심했습니다. 어느 날 일본에 계시는 부모님이 할 말이 있다며 한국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무슨 일인데 한국까지 온다는 걸까? 매우 궁금하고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었죠. 부모님은 한국에서 생활하는 저의 집을 보고 만족을 하셨습니다. 식사를 하고 차를 마시는데 아버지가 카나 너 결혼해야지. 뜬금없는 얘기를 하시길래 저는 웃으며 아직 생각이 없고 좀 더 있다 생각을 해본다며 자연스럽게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좋은 중매가 들어와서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는 아주 작정을 하고 오신 듯이 말씀을 하셨죠. 이것 때문에 부모님이 오신 거구나, 그제서야 아버지가 쉽게 넘어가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연애 결혼과 중매 결혼이 비슷하게 있었지만 고리타분한 중매보다 연애를 해서 결혼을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사람 좋으신 분은 분명했지만 어디까지나 제 입장이고 타인이 보기에는 고정관념이 심한 고집불통의 성격이셨죠. 계속해서 한번 만나보라며 재촉을 했고 저는 급기야 사귀는 사람이 있다고 했는데 부모님은 제가 일부러 그러는 줄 알고 그럼 한번 소개시켜봐라고 하시는 겁니다. 당연히 아버지는 일본 사람과 연애를 하는 줄 알았지만 저는 솔직하게 한국 사람과 사귀고 있고 결혼까지 생각한다는 말을 과감히 해버렸습니다. 언젠가는 극복해야 할 문제였기에 미리 말하는 게 좋을 듯 했고 어차피 엎질러진 물이라 부딪혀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국적보다는 뭐하는 사람이냐는 말부터 물었습니다. 순간 취업준비생이라는 말이 도저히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기에 저도 모르게 거짓말을 해버리고 말았는데요. 한국의 대기업에 다니고 있고 나이는 동갑이라는 등 적당히 넘어가려고 했지만 아버지는 일본으로 돌아가기 전에 반드시 만나봐야겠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혹을 떼려다 오히려 더 붙이는 꼴이 되어버렸고 이제는 어물쩍 넘어갈 상황이 되지 않았습니다. 준호와 만나서 전후 사정을 얘기했는데 준호는 난색을 하며 부모님을 만나지 않으려고 했었죠. 순간 처음으로 준호에게 화를 냈습니다. 나 사랑한다며 그런데 왜 망설이는데? 취업 그게 그렇게 부끄럽고 자신을 숨기고 싶은 일이야? 사실 해서는 안 되는 말이었고 준호의 자존심을 크게 상하게 해버렸지만 저는 이번 기회에 정식으로 부모님에게 허락을 받고 교제하고 싶었기에 준호에게 세게 말을 했는데 준호는 저를 쳐다보며 나한테 하는 말이 아니고 평소 너가 나한테 가지고 있는 솔직한 마음 아니야? 저는 순간 당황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학창시절과 군대 있을 때의 당당함과 자신감 있었던 준호의 모습은 어느새 찾아볼 수 없었고 항상 주눅이 들고 사람들을 피하려는 의기소침한 모습에 저도 살며시 지치고 짜증이 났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마음이 컸기에 다시 준호를 설득해서 부모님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준호와의 첫 만남에 아버지는 예상 외로 부드럽게 대하셨는데 실망한 건 준호였는데요. 기가 죽어 제대로 답변도 못했고 명확한 삶의 비전과 목표의식이 결여된 것처럼 자신 없는 모습에 아버지는 매우 실망을 하셨고 엄숙하게 준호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자네가 직장인이든 취업준비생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네. 사실 삶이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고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아무도 모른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1%의 희망이 있다면 그걸 보고 살아가는 게 인생이라 생각을 하네. 하지만 자네는 지금 너무 소극적이고 비관적이며 자신감이 없이 보인다네. 내가 알고 있는 한국인은 매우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독종 기질이 있는 나라로 알고 있는데 자네에게는 전혀 보이지가 않아서 너무 실망이고 이 자리가 매우 불편하네. 누가 들어도 납득이 되고 명분이 있는 아버지의 말에 저도 놀랐으며 한편으로 준호의 약한 모습에 저 역시 화가 나고 실망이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식사를 시켜놓고는 저희들 둘만 남겨두고 숙소로 돌아가셨습니다. 침묵 속에 당연히 음식은 입에도 대지 않고 저희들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준호가 미안해, 나 이런 모습에 많이 실망했지? 사실 아무렇지 않게 말하고 행동하고 싶은데 머릿속에는 자꾸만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열등감이 올라오고 특히 너를 만날 때마다 카나는 저렇게 커리어우먼으로 멋지게 성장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작아지는 걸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데이트할 때 너가 항상 돈을 쓰고 괜히 나 자존심 상할까봐 돈을 내 지갑에 넣어서 대신 계산을 하라고 할 때마다 내 자신이 너무 싫었어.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내 속에 숨어있는 열등감과 자신감 결여가 자꾸 나를 구석으로 몰아내는 것 같아. 처음으로 준호의 속마음을 듣고 저는 손을 잡으며 다시 용기를 내서 열심히 도전하면 되지. 우린 젊은데 뭐가 걱정이야. 나 좋아하고 사랑한다며 결혼하고 싶다고 했잖아. 나 호강시켜준다는 말 거짓말이었어? 아니잖아. 힘내고 다시 열심히 준비해서 도전하자. 넌 운이 조금 나빴던 것뿐이야. 저희들은 손가락을 걸고 약속을 했고 준호는 다시 열심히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면 준호가 도전했던 대기업은 모두 떨어졌고 나름 튼튼한 중소기업도 서류 심사조차 탈락을 해버려 준호는 자신의 숙소에서 나오지 않고 술과 담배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를 했었지만 어느새 저도 나약하고 자포자기하는 준호가 보기 싫었습니다. 자격지심인지 준호는 자꾸만 저를 피하는 것 같았고 저 역시도 일부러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사이 한국 파견이 끝이 나서 저는 일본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죠. 준호에게 연락을 해서 일본으로 돌아가기 전에 만났는데 많이 야위고 초췌했으며 눈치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준호야, 나 일본으로 돌아가는데 할 말 없어? 준호는 잠시 뒤 건강하고 잘 지내, 그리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제가 듣고 싶은 말은 그게 아니었는데 정말 내 속마음을 모르는 것인지 모르는 척하는 건지 너무 슬펐습니다.
저희들은 악수를 하고 헤어졌고 저는 이틀 뒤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부러 이런저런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업무에 몰두했고 저는 항상 운이 좋았는지 프로젝트마다 결과가 좋아서 승진이 빨리 되었습니다. 준호와는 그 이후로 한 번 연락이 되었고 이후에는 연락이 되지 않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눈에서 보이지 않으면 멀어진다고 제 기억 속에 자신감 있던 준호의 모습은 잊혀졌고 저는 친구의 소개로 4살 많은 사람을 소개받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은 지금이라도 준호한테 연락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고 그래서 준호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여전히 준호는 목소리가 가라앉아 있었고 저는 일부러 결혼한다고 준호를 떠봤는데 준호는 잠시 침묵을 하더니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란다. 저는 그 순간 준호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이 사라져버렸고 그 이후로 각자의 길로 가게 되었죠. 1년 뒤 결혼을 했으며 남편은 유능한 증권 펀드 매니저로 실력이 좋아 사람들에게 평판이 매우 좋았습니다. 저 역시도 회사에서 인정을 받았고 자녀를 2명 키우다 회사를 그만두고 아이들 교육과 살림을 했는데 항상 말하지만 모든 일이 운이 좋아 잘 풀렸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이들도 대학에 입학을 해서 저도 제 시간을 갖고 싶어 커피를 공부하며 조그맣게 유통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래에 한국의 문화가 세계적으로 휩쓸고 다니며 아이들이 K-팝과 드라마, 영화에 열광을 할 때면 저의 가슴속 깊은 곳에 감춰져 있던 준호가 떠올랐습니다. 저는 커피 유통을 하면서 조그만 카페도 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 아주 반가운 친구를 만났는데요. 그 시절 용두산 공원에서 준호와 같이 있었던 친구였고 제 친구와 펜팔을 했었던 친구였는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준호와 한 번씩 만났던 친구였습니다. 사업 때문에 일본으로 와서 지인과 커피를 마시러 왔다가 저와 마주치게 되었는데 너무 반가웠습니다. 우린 악수를 했고 그동안의 근황을 물었는데 사실 그 친구의 근황보다는 준호의 소식이 너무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준호에 대해서 말하기를 꺼려하다가 잠시 후 소식을 전했습니다. 제가 일본으로 돌아가고 난 후 준호는 매우 실망하여 술과 무절제한 시간을 보냈고 겨우 정신을 차려 조그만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거기서 적응을 하지 못하고 6개월 뒤 그만뒀다고 합니다. 이후 지인과 동업을 한다고 무리하게 부모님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 시작했는데 잘 되지 않았고 동업자와 큰 갈등으로 손해를 보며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이후 준호는 보험 영업, 다단계 사업에 빠져들었고 하는 일마다 되지 않고 힘들었다고 합니다. 결혼은 했었는데 이혼을 한 지는 오래되었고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버지의 무능력과 잦은 술로 세월을 보내는 모습에 의절을 하고 산다고 했으며 현재는 아주 조그만 포장마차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주소를 물어봤지만 그 친구는 한국 속담에 첫사랑은 기억 속에 간직하는 게 좋다는 말이 있다며 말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만나보고 싶었고 기어이 위치를 알아내고 말았습니다.
다음 달 아이들과 한국 여행을 가기로 했기 때문에 시간을 내어 가보기로 했죠. 약속한 한국 여행을 가는 날 아이들은 좋아서 K-팝이 어떻고 하며 즐거워했지만 제 마음속은 준호의 모습만 가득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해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경기도 어디에 있는 준호의 가게로 택시를 불러갔습니다. 도착한 가게 모습을 보고 매우 놀랐는데요. 거의 폐업에 가까운 청소가 안 되어 있는 선술집 비슷한 분위기였고 아주 작아서 10명도 못 들어가는 규모였습니다. 잠시 망설이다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머리가 거의 빠져있고 굉장히 비만인 사람이 담배를 물고 있었는데 저는 이곳에 온 손님인 줄 알고 사장님 안 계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제가 사장인데 왜 그러시죠 하며 저와 눈이 마주친 순간 느낌이 왔습니다. 그는 준호였습니다. 준호도 저를 보는 순간 매우 놀라며 어떻게 알았냐는 표정이었고 저는 오랜만이네요 준호 씨라고 하니 그 사람 역시 오랜만이네요 카나. 그러면서 저를 잘 못 쳐다보더군요. 준호 씨의 모습에서 삶의 고단함과 외로움, 힘들었던 지난 시간들이 보였고 그냥 마음이 짠하고 슬펐습니다. 이런 저의 마음을 아는지 준호 씨는 다 알아요. 제 모습 많이 변했죠. 머리도 다 빠지고 배도 나오고 얼굴은 늘어지고 거울을 안 본 지가 오래된 것 같네요. 그런데 카나 씨는 여전히 멋있고 아름답네요 하며 제 눈을 바라보지 못했는데 저는 할 말이 없어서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준호 씨는 인생이란 참 마음먹은 대로 안 되네요. 항상 제가 쫓아가면 다른 방향으로 달아나 버리고 그러다 보니 여기까지 온 것 같네요. 저희들은 말이 없었고 예전에 준호 씨 참 멋졌는데요 하며 회상을 하려고 하자 준호 씨는 그런 옛 생각은 잊고 산 지가 오래되었답니다. 이제는 지난 세월의 추억은 사치이고 하루하루 사는 게 급급하다 보니 기억 속에 묻은 지 한참이나 되었네요. 좋은 모습 보여드리지 못해서 미안해요. 저는 마음이 너무 좋지 않아서 가려고 하는데 준호 씨가 잠깐만요. 이사 다닐 때마다 버리려고 했는데 안 버려지네요. 한 권의 연습장을 주면서 보시고 버리시면 됩니다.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음식 준비를 해야 돼서 부엌으로 들어가 봐야겠네요. 안녕히 가세요. 저는 슬픔과 착잡함으로 가게를 나왔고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연습장을 봤는데 놀랍게도 35년 전 용두산 공원에서 처음 만나 낙서를 하며 주소와 이름을 물었던 20장 정도의 낙서가 누렇게 빛바랜 색깔로 변해 있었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살며시 흘러내렸습니다. 일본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연습장을 보고는 결심한 듯 저는 불에 태웠습니다. 젊은 우리들의 아름다웠던 시간들이 재가 되어 날아가는 모습을 보며 저는 이제 첫사랑의 아련함은 추억으로 가슴에 묻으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